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오늘은 명왕 제작에 필요한 재료를 한번 정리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건 금강야차 명왕과 군다리 명왕인데 얘네 재료를 통해서 나머지 명왕 재료들도 어느정도 예측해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정리해봅시다. 그럼 각 명왕별로 제작에 필요한 각성 흉수와 무기, 정령 몬스터의 정보를 보고 정리한 것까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금강야차 명왕. 일명 야채 제작에 중요한 재료는 범자석판 베이와 황금별가사리 껍질, 물의 정수, 암흑수정입니다. 다른 재료들도 많은데 왜 이것만 언급하느냐? 다른 명왕들도 정리해놓은 걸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재료는 속성만 변하거나 요구되는 양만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파악하기도 쉽고 구하는 루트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방법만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황금별가사리 껍질은 일본 해저동굴에 있는 황금별가사리가 줍니다. 황제의 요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레어도 캘 겸 잡는 분들도 있고 재료의 가격도 꽤 비싸기 때문에 잡아볼 만한 몬스터입니다. 다음 범자석판은 수미산의 각 천왕이 드랍하죠. 베이는 야채와 같은 속성 몬스터인 다문천왕이 드랍합니다. 각 천왕들 역시 사천왕 무기 재료와 범자석판을 드랍하기 때문에 가끔씩은 사냥할 만합니다. 물의 장수는 얼음성 2층에 있는 거대 얼음나무가 드랍하는데 물의 장수의 가격도 꽤 비싸고 상제가도 100만원 정도인데다가 광탄으로도 쉽게 잡을 수 있고 몰이도 잘되기 때문에 거린이들도 노려볼 수 있는 사냥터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군기 무기 재료인 암흑수정은 목마와 왕궁신녀, 칼키 등의 몬스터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드랍하는 몬스터가 많지만 잡을 만한 몬스터는 이 정도이고 특히 목마와 칼키는 경험치와 상제도 난이도에 비해 좋은 편이라 괜찮은 몬스터입니다. 첫 번째라 좀 자세하게 했는데 나머지 명왕들은 정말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군다리 명왕의 중요 재료는 뇌전의 기운이 깃든 뿔, 번개 기운이 서린 뱀가죽, 뇌전이 깃든 여의주, 뿌리가시입니다. 뇌전이 깃든 여의주는 대관령 계곡 안쪽에 있는 사악한 이무기가 드랍하는데 황금별가사리와 마찬가지로 황제의 요대를 드랍하고 여의주가 비싸기 때문에 잡는 사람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갱내가 엄청나게 강력하기 때문에 사천왕 유저라도 쉽게 잡기 힘든 몬스터입니다. 번개의 기운이 서린 뱀가죽은 왕의 무덤 1층과 2층에 나오는 사막구렁이가 드랍하는데 1층의 사막구렁이는 사막벌레와 사막기린, 2층은 칸의 주술사와 칸의 황비가 조합되기 때문에 격수에 따라 잘 선택해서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보통은 사막구렁이를 단독으로 잡기보단 사막기린이나 가진 등을 잡으면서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전의 기운이 서린 뿔은 수미산 증장천왕 구역에 있는 광기의 혼돈이 드랍합니다.
호선 유저들부터 잡을 수 있고 수입과 경험치도 좋은 편이라 인기가 많은 몬스터입니다. 고급 혼돈 무기 재료인 뿌리 괴물은 광탄으로도 잡을 수 있는 몬스터이고 재료 가격도 좋은 편이지만 꽤 매물이 많고 몰이 사냥이 힘들기 때문에 유희전 검색을 미리 해보고 가는 게 좋고 사냥도 어느정도 숙련된 분들부터 가는 게 좋습니다. 이제 화속성 명왕과 풍속성 명왕은 앞서 출시된 명왕들로 재료를 예측해본 거기 때문에 그럴 리 없지만 재료가 다르게 출시될 수도 있습니다. 주요 재료는 불타는 잿더미, 활용의 불꽃, 범자석판 캉, 관찰자의 뿔입니다. 범자석판 캉은 수미산 지국천왕 구역에 있는 지국천왕이 드랍합니다. 지국천왕 역시 무기재료 때문에 잡는 사람이 많고 특히 최근 고천검의 가격이 비싸지면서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불타는 잿더미는 진시황릉 3층에 있는 불사의 진시황이 드랍합니다. 이 녀석도 황제 장갑을 드랍하고 수입도 좋은 편이라 간간히 잡는 사람이 있어요. 활용의 불꽃은 이시즈치산 2층에 있는 활용과 만리장성에 있는 징기스칸의 혼액에서 얻을 수 있는데 가격이 싸기 때문에 구매도 되고 이 녀석들은 기본 반자사로 잡을 수 있는 몬스터니까 반자사로 캘 수도 있습니다. 고급 도철 무기의 재료인 관찰자의 뿔은 저번 영상에도 소개했던 관찰자가 드랍하는데요. 광탄으로도 쉽게 잡을 수 있고 몰이도 잘되기 때문에 한 번쯤 잡아볼 만한 몬스터입니다. 마지막 풍속성 명왕입니다. 주요 재료는 광풍화, 단풍이 든 꼬리털, 범자석판 방, 검은 수정입니다. 단풍이 든 꼬리털은 수미산 광목천왕 지역에 있는 끈기의 도울이 드랍합니다. 광기혼돈과 마찬가지로 경험치와 수입이 좋은 몬스터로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탈혼명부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클보다는 원클 유저가 잡기 좋습니다. 범자석판 방은 광목천왕이 드랍하는데 끈기의 도울 바로 옆에 있어요. 마찬가지로 끈기의 도울이 섞여 나오기 때문에 다클로는 잡기 힘들고 다른 사천왕보다도 좀 더 강력한 느낌입니다. 그래도 여긴 공중 몬스터가 나오지 않아서 깔끔하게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도 해요. 광풍화는 천년호에 있는 광풍의 아우타가 드랍하는데 얘도 난이도가 좀 높은 몬스터입니다. 충분한 탱커가 없으면 잡기 힘든 감이 있어요. 그래도 아마테라스의 장갑도 드랍하고 수익이 높은 편이라 잡는 사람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고급 도울 무기의 재료인 검은 수정은 수상한 동굴의 보스 몬스터인 두이가 드랍합니다. 두이도 관찰자와 함께 저번 영상에서 다뤘었는데요. 호선으로도 잡을 만큼 몸은 약하지만 길은 강력해서 본진에 오기 전에 빠르게 잡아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검은 수정 드랍률이 낮은 편이라 장시간 잡는 게 좋고 유기전 시세를 잘 보고 가야 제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건 사실 생산시설입니다. 공장이랑 무기장 없으면 어차피 흉수 무기를 못 뽑아요. 사통으로 찾아보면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대부분 대장간이 아니라서 새로 지어야 하는 분들이 많고, 이게 임금을 건다고 금방 지어지는 게 아니라서 카드 뒤집기로 내가 직접 건물을 지어야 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무튼 저도 이렇게 노가다에서 군다리 명왕을 뽑았으니까 여러분도 뽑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들 재료를 캐서 꿀을 빨던 자체 제작을 하던 한번 빡세게 캐봅시다. 오늘 알려드릴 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